가평건설기계협회 양경석 대표님과 회원 여러분, 북면 이장협의회장 최만경 이장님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봄철을 맞아 한 해 동안 추진해야 할 각종 사업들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겨우내 둔화되었던 일상생활이 활기를 되찾기도 하지만 갑작스레 따뜻해진 날씨로 얼어있던 지반이 약화되면서 각종 시설물이나 대형 공사장, 생활 주변 곳곳에서 위험사고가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 건조한 겨울을 지나면서 매년 어김없이 찾아오는 불청객 산불 또한 한번 발생하면 막대한 재산과 인명피해는 물론 생태계를 완전히 파괴시키는 무서운 재난으로 이어져 각별한 관심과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소리 없이 찾아오는 봄철의 재난재해를 미연에 방지하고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집행부에서는 꼼꼼한 현장관리와 위험 요소에 대한 강화된 안전점검을 철저히 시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기 전에 복구를 마무리하여 재난피해에 대한 주민 불안감 해소와 사전 재해 예방에 만전을 기해야 하겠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오늘부터 구 일간 열리는 이번 임시회는 이천이십일 년 제일 회 추경 예산안과 주민생활과 밀접한 각종 조례안 등을 처리하게 됩니다. 동료 의원님들께서는 한정된 재원과 투자 효율성을 감안 선택과 집중을 통해 추경 예산안을 세밀히 심사해 주시고 민생과 직결되는 시급한 예산이 필요한 부분은 없는지, 불요불급한 예산이 편성되진 않았는지 잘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지난해 십이월 의회에서 승인된 이천이십일 년 본예산이 시기적절하게 효과적으로 집행되고 있는지도 함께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공직자 여러분께서도 이번 임시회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끝으로 가평군의회는 국민 여러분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민생과 경제 회복의 가치를 최우선으로 삼아 혹독한 시간을 견뎌내신 국민들의 일상에 따뜻한 봄날이 찾아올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